오늘 말씀에서 죄는 자기 완결적이다라고 하는 이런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이 아각 사람 하는 것은 아말렉 사람을 가리켜서 말하는 거죠. 그 중에서 하만은 아마도 왕족의 일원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총리급에 해당하는 그런 신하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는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말씀으로 보면 각각 갑자기 그렇게 되어진 것으로 보여지는 것은 뭔가 나름대로 왕의 눈에 들게 되는 큰 공을 세웠다든지 아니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왕에게 뭔가 아부를 했든지, 아무튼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보가 이렇게 어떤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보면 이 하만은 상당히 똑똑하기도 하고 정치적인 감각도 뛰어난 사람이고 또 과감하게 출세를 위해서 매우 저돌적으로 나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그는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왕에게 1만 달란트의 사비를 내놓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런 걸 가리켜서 일종의 베팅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1만 달란트는 실로 어마어마한 그 금액입니다. 무게로 따지면 한 달란트는 34kg, 그러니까 은이 34kg가 한 달란트니까 은 1만 달란트면 34만 킬로가 되는 건데, 당시 이 바사, 페르시아의 전체 연간 세수가 한 1만 5천 달러 정도 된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렇게 보면 이 하만이 왕에게 베팅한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큰 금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만이 이런 돈이 어디서 나서 이렇게 많은 돈을 왕에게 드린다고 말하고 자기의 그 이루고자 하는 그 어떤 소원을 이루려고 하는 것일까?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이 사람이 아말렉의 왕족이었기 때문에 뭐 대대로 자기 집안이나 자기 뭐 패밀리에서 가지고 있었던 어떤 그 보화나 이런 것들이 크게 있어서 그것을 내놓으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모든 유대인들로부터 전 재산을 몰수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사실은 어디에서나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어느 시대나 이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축적을 잘하니까, 그래서 그런 모든 사람들의 돈을 다 뺏어서 긁어 모으면 충분히 1만 달란트 정도는 될 거다. 그래서 그것을 왕 앞에 내놓겠다고 하는 것인지, 어쨌든 간에 거지 동냥하듯이 몇 푼 이렇게 주머니에 찔러주면서 왕의 마음을 살 수는 없는 것이고, 이 하만이 왕에게 약속하는 금액은 왕도 깜짝 놀랄 만큼의 그런 큰 금액을 왕에게 드려서 여러 가지 자기의 노림수를 관철하려고 하는 이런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머리가 팽팽 돌아가는, 뭐 옛날에 우리나라에 무슨 어떤 그 일제시대 때 뭘 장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일본 무슨 그 우리나라에 파견돼 있던 총독인가 뭐 제일 높은 사람을 만나러 갈 때 금으로 명함을 만들어 갖고 가서 금으로 된 명함을 내밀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명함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인상 깊겠어요. 금으로 생긴 명함을 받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술술 풀어가면서 뭘 하고 싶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어떤 상업권을 따냈다고 하는 그 사람도 대단한 감각과 어떤 그 뭔가 높은 사람, 자기의 말을 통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의 어떤 그 순간적이나마 그런 것을 붙들려고 하는 기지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하만도 세상적으로 보면 그럴 만한 충분한 어떤 과단성 뭐 이런 것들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어쨌거나 그래가지고 하만은 제비를 뽑아서 한 날을 정하고 본격적인 음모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그는 왕에게 바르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면서 돈으로 왕을 매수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일을 진행해 가게 되는 것이죠.
왕의 법을 지키지 않는 민족이 있다고 그들을 그냥 두는 것은 왕권의 위엄이 떨어지는 일이라고 하면서 왕의 손에서 반지를 빼어내게 되는 거죠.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면서 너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해라. 그러면서 모든 조서에 왕의 반지로 그 인장을 찍게 돼 있는데 그것을 찍도록 반지를 빼어주는 것이죠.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이런 것을 보면 결국 세상의 왕도 얼마나 허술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은 이렇게 아하수에로 왕처럼 허술하지는 않은 거죠. 어쨌거나 그래서 각 나라, 각 나라에는 각 지방들, 각 나라들이 다 이렇게 그 바사의 제국 안으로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다 이미 평정을 했기 때문에 전달될 왕의 조서가 작성되고 전해지기 시작하는데 수많은 민족들, 수많은 방언들을 쓰는 이런 사람들이 한 제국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각 나라의 언어들로 그 조서는 작성되고 반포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 내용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당시 바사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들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그들을 한날 한시에 모두 죽이고 그들의 모든 재산을 몰수한다고 하는 것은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를 쳐들어가서 전쟁을 일으켜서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엄청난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죠. 왕은 자신이 무엇에 자기 인장을 찍었는지도 잘 모르고 하만은 자기가 저지르고 있는 죄악의 크기가 도대체 얼마나 큰가 하는 것도 모르고 정말 하지만 그런 어마어마한 죄악의 열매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 죽어야 했습니다. 이런 일은 그 어떤 전쟁에서도 쉽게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죠. 아주 모질고 굉장히 잔인한 그런 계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만은 자신이 유대인의 씨를 말리고자 계획을 세우고 그런 일은 이제 그 마지막 실행만을 앞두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명령은 왕이 거하는 수산성에도 반포되고 그래서 그 성 주변에 살고 있었던 수많은 유대인들 아니면 유대인들과 같이 어울려서 살던 사람들도 그런 소식을 받아듣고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오늘까지 같이 이웃으로 친구로 사업의 파트너로 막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반포된 것에 의하면 모든 유대인들을 한날 한시에 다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라, 이런 건데요. 이런 것이 아직 뭐랄까 실행되기 전에 무조건 다 반포된 것은 아니지만 너무나도 엄청난 소식이니까 왜 그런 일이 실행되기 전에 사람에게 소문에 소문으로 막 이렇게 번져나가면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게 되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그 수산성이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면 어지러웠다, 어지러웠네, 어수선했다는 거죠. 예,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 일이고, 예. 오늘 이 말씀 3장에 있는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것은 오늘 제목과 같이 죄의 자기 완결성입니다. 죄는 한번 누군가를 붙잡으면 스스로 그 마지막을 향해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와 은혜, 이런 것들, 죄와 은혜가 서로 상반되지만 죄나 은혜나 모두가 다 자기 완결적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고 또 시간을 소급하는 시간의 소급력 같은 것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죄의 자기 완결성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데, 정말 아무 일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누군가 그 하만이 자기 밑에 있는 어떤 신하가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당신에게 절을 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그냥 둬라 임마, 그냥 둬. 세상에 별놈 다 있는 세상이니까 지가 기분이 나쁘면 인사를 안 하나 보지, 이렇게 하고 말았다면 정말 아무 일도 아닌 것으로 지나갈 수도 있고, 또 아니면 한번 알아봐라, 걔 왜 그러는지, 어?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다냐, 네가 좀 자세히 알아봐라, 뭐 이렇게만 했어도, 응? 무슨 불만이 있는지 그렇게 알아봤으면 일이 그렇게 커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끼어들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한 충동에 쉽게 넘어가는 사람은 그런 죄의 유입을 차단하지 못하고 오히려 환영하듯이 받아들이고 거기에 자기의 역량을 실어서 점점 더 불의를 키우게 되는, 이것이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점점 사건이 커지는 만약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아서 그 모르드개에만 벌을 주기로 작정했다 하더라도 이런 문제는 이렇게 더 이상 커지지 않을까. 그놈 당장 잡아들여라. 그래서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뭔가 문책을 하고 그놈을 벌하겠다, 이렇게만 했어도 이렇게 문제가 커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그 제목처럼 죄의 자기 완결성, 그것은 뿌리를 드러낼 때까지 가는 그 성질이 결국 애꿎은 유대인들 모두를 멸하겠다고 하는 극단으로 치닫게 되는 거죠. 예. 하만을 파고드는 거예요. 하만의 그 중심을 파고들면서 그놈 한 놈만 내가 벌하는 것은 내 성에 차지 않아. 내 위엄에 이것은 맞지 않아. 그러니까 그놈이 속한 가정을 멸하고 가족을 멸하고 아니 그 민족을 멸하래. 내가 그 정도의 힘은 있잖아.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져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죄가 하만의 연약한 부분을 파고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옆에서 슬쩍 건드리며 충동하는 간신들이 있기는 했어요. 예. 이 사람들은 싸움을 말리는 사람이 아니라 싸움을 붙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교회 생활하면서 이런 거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데, 항상 이런 얘기는 들어야 되는 사람은 교회를 안 나오고 안 들어도 되는 사람들만 나와서 듣는 게 문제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슬쩍슬쩍 흘리면서 뭔가 누가 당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던데 그러면서 그 사람 왜 그러지? 뭐 이런 약간의 뭐 정말 트릭 비슷하게 슬쩍슬쩍 던지면서 누군가와 기분 나쁜 관계를 만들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 그런 간신들이 있었던 거죠. 충동하는 간신들. 하지만 그래도 어떤 성향이 이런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들에게 쉽게 꼬임에 넘어가는가? 어떤 사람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자기를 높이는 자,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 이런 사람들이 그런 꼬임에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이 그를 바사의 제2인자의 자리까지 끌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항상 성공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그 마음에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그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의 조종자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면 뭔가 원하는 자리에 빨리 다가서거나 올라설 수도 있지만 수단과 방법이 안 통하는 자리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만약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그 화가 고스란히 자기에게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만이 자기의 속내까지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자기가 왕보다 더 높은 권력을 향유할 수 있는, 향유하고자 하는, 사실 원래 이제 권력의 속성이라는 게 그래요. 왕보다는 왕 바로 밑에 있는 왕의 비서실장이 항상 어느 나라에서나 가장 실세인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왕보다 왕은 그냥 왕이고 그 밑에 있는 하만이 왕보다 더 큰 권세를 누리거나 더 큰 대접을 받는 것 같은 이런 것은 권력의 속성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지만 왕이 정권을 맡겼을 때, 왕이 정권을 하만에게 맡겼을 때 그는 보다 철저하게 그 왕의 신하가 되었어야 하는데, 하만은 왕에게 뇌물과 압으로 왕의 권력을 전행하려고 하는 이런 자세를 갖게 된 것이죠. 이런 것은 결국 인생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것과 다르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단의 본성은 자기를 높이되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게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꼬이는 거죠. 예수님도 그렇게 시험하려고 하고, 높은 데서 뛰어내려봐라, 나에게 절해봐라, 그러면 그것이 다 네 것이 될 것이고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능력이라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자꾸 구렁텅이로 밀어 넣으려고 하는 것이 사단의 어떤 본성이기도 하고, 사단의 본성은 자기를 높이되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 어떤 영적인 권위에 도전하는 것, 이런 것으로 자꾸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죄는 인생을 자꾸 월권하도록 부추긴다는 거예요. 월권하도록. 자기가 머물러야 되는, 지켜야 되는 선이 아니라 그걸 자꾸 넘어서도록, 부단히 넘어서도록 이렇게 부추기는 거죠. 간악한 계획을 써서 왕의 이름을 내세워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 미워하는 민족을 제거하고자 하는 거의 아나무인의 태도, 무인격의 잔인함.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한두 사람도 아니고 한 가족도 아니고 한 마을도 아니고 그 유대인들이 바사 제국에 얼마나 흩어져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을 한날 한시에 그렇게 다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은 사실은 다른 나라 민족보다 특이하게 동화가 잘 안 되는 민족이라서 어디를 끌어다 놔도 자기네들의 문화와 언어와 이런 것들을 지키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바사 제국 그 넓은 땅에 흩어져 살아도 유대인은 금방 다 구별되게 돼 있어요. 저 사람들은 유대인의 어떤 사람들이다. 그런 모든 사람들을 한꺼번에 다 제거하려고 하는 이런 무인격의 잔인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하만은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겠다고 했을 때 이미 사단에게 그 마음을 내어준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이렇게 죄에 붙들린 자들의 특성은 거짓말을 일삼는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왕에게 유대인의 죄를 고발하는 하만의 고발은 전부 거짓말입니다. 유대 백성이 왕의 법을 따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사실과 다른 모함이죠. 사단의 말에는, 사단이라는 말은 참소한다고 하는 뜻을 담고 있어요. 예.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거짓말은 거짓말. 얼굴색도 안 변하고 거짓말. 예. 거짓말을 막 너무 능숙하게 잘하는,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 박신혜 집사님, 여기 예를 들면 안 되겠다. 이쪽으로. <laughs> 우리 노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노 목사님이 나한테 이렇게 나를 보고 거짓말을 하는데 뒤에 저 김민희 집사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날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저기 지금 김민희 집사님을 보고 있어. 근데 노 목사님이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 김민희 집사 이상해요. 어? 그러니까 고개만 돌리면은 저렇게 딱 볼 수 있는 그렇게 그런 자리에 자기가 욕하는 사람이 서 있어도 나를 보면서 저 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그런 사람도 봤어요. 교회 안에서. 아, 무섭죠. 무섭. 하만은 왕을 거짓으로 속였어요. 그것으로 죄 없는 사람들의 한 민족을 말살하고자 했죠. 아마도 그의 거짓이 통해서 유대인들이 그때 모두 다 바사 제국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멸절되었다면 훗날 히틀러가 600만 명을 죽일 수는 없었을까. 그때 이미 유대인들이 다 죽어가지고.
죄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결과물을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하만의 뇌물 같은 거죠. 하만이 왕에게 주겠다고 했던 뇌물. 하만의 뇌물, 은 1만 달란트는 어쨌거나 왕의 마음을, 그래서 그의 눈을 가리기에 충분했고 왕의 귀를 굽게 하기에 충분한 엄청난 재물의 위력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것으로 모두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도 넘지 못할 산도 있는 것이고 그것으로 다 통하는 것은 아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공의를 마음대로 훼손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아무리 깊이 인생을 파고들어도 어디까지 못 내려간다고요? 은혜의 자리까지는 못 내려가. 죄가 인생의 아주 마음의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한 단계만 남겨놓고 모성애, 엄마의 사랑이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만 엄마는 자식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죄에 빠질 수 있다니까. 죄를 끌고 들어가서 자식 사랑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깊은 곳까지, 더 깊은 곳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은혜예요. 은혜. 예. 죄가 은혜까지 속일 수는 없어. 하나님이 모르드개에게, 그리고 에스더에게, 그리고 유대 민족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작정했을 때 죄의 자기 완결적 모습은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그 유대 백성에게 은혜 주시기로 했는데 죄가 은혜까지는 내려갈 수 없는 거니까. 아무리 자기 완결적이고 끝까지 그렇게 뭔가 이루어 보려고 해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까지는 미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 자기 완결적인 모습은 결국은 실패하게 된다. 여기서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유의하며 살아야 하고 오늘 말씀 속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죄의 단초가 될 만한 것을 아예 내주지 말아라. 그러면 그것 때문에 자기 인생이 결국은 앞으로 우리가 뭐 4장에서도 나오겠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얼마나 큰 그 비극 앞에 직면하게 되는지.
은혜도 죄는 은혜와 마찬가지로 자기 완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은혜에 우리 자신을 내어주기 시작하면 우리는 은혜의 결과로 나가게 된다. 은혜의 열매를 맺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수산성이 어지럽다 했는데 왜 안 그랬겠습니까? 이제 자신들이 모두 한날 한시에 죽을 것이라고 하는 소문이 돌고 있었을 테니까 사람들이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렇게 어지러운 소문이 돌기 시작했을 때 아마도 유대인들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자기의 어떤 본질을 드러냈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아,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구나. 왕이 너희들 다 죽인다고 했는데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어. 그러면서 싸늘하게 그들에게 대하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그들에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더 냉정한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이고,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어떡하냐, 어떻게 하면 좋냐, 너 왜 이런 일이 있는데냐, 아니면 그래도 결국 그렇게 끝나지는 않을 거야 하면서 동정적이고 따뜻한 사랑을 내보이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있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갑자기 차가운 사람들 한 그룹을 만나고 따뜻한 사람, 동정적인 사람의 한 그룹을 만나게 됐을 거예요. 근데 과연 그렇게 해서 에스더가 유대 민족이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유대인들에게 자기의 민낯을 드러낸 사람들, 차갑게 죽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못되게 굴던 사람, 못되게 자기의 인상을 드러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나 마나죠. 예. 유대인들에게 자기의 감정을 드러낸 사람, 긍휼한 마음을 드러낸 사람, 이런저런 것이 뒤섞여서 굉장히 어지러웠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반격을 곧 시작하는 그런 말씀이 다음 주 말씀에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죄의 꼬투리를 잡히지 말자. 오늘 하만이 사실은 그냥 그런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자기가 관심 갖지 않고 그냥 무시했으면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정 기분이 나쁘면 모르드개만 잡아다가 불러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보거나, 그래도 다 따져가지고 마음에 안 든다면 했었으면 오히려 좋았을 텐데 그냥 두리뭉실한 어떤 죄가 자기의 마음을 파고드는 대로 그냥 두고 자기가 가진 영향력의 그 모든 범위를 죄에게 내주게 될 때 결국은 멸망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자기만 죽나요? 자기 가족들, 자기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 동조했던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이 그냥 한꺼번에 초토화되고 멸망하는, 자기가 멸망시키려고 했던 유대 그 민족의 반대편에 있는 모든 인생들이 다 그렇게 멸망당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텐데, 저와 여러분들도 죄에게 그 꼬리를 잡히지 않는, 죄에게 우리의 틈을 내어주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 오늘 하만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정결하게 작은 거지만 큰 죄로 발전할 수 있는 자기 완결적인 죄의 모습, 이런 것을 늘 생각하면서 내가 이것을 내주면 더 큰 것을, 더 많은 것을, 더 궁극적인 것을 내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지킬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건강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 그런 삶을 살기 바랍니다. 우리 30분 정도 같이 흩어져서 기도하겠습니다.